술타기란 무엇인가? 술타기란 음주운전 단속 현장에서 경찰의 음주 측정 직전에 술을 추가로 마시는 행위를 말합니다. 이미 술을 더 마셔서 단속 당시의 혈중알코올 농도를 정확하게 측정할 수 없다고 주장하거나 측정 지연을 통해 최종 수치를 낮추겠다는 꼼수였죠. 기존 법으로는 이런 행위에 대한 명확한 처벌 조항이 없어 법의 사각지대였습니다. 운전자가 이러한 행위를 고의로 했다는 것을 증명하기 어려웠고, 이는 곧 음주운전 처벌의 실효성을 떨어뜨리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술타기로 처벌을 피한 운전자들은 다시 도로로 나와 또 다른 음주운전 범죄를 저지를 수 있었고, 이는 곧 선량한 시민들의 안전을 심각하게 위협하는 일이었습니다. 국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드디어 법이 바뀌었습니다. 2025년 6월 4일부터 시행된 새로운 도로교통법은 이러한 허점을 완벽하게 막아냈습니다. 개정된 법에 따르면 경찰관의 음주 측정 요구에 불응하거나 음주 측정을 방해할 목적으로 술을 마시는 행위는 음주 측정 거부죄와 동일하게 취급됩니다. 즉, 더 이상 술타기는 단순한 꼼수가 아니라 그 자체로 처벌받는 범죄 행위가 된 것입니다. 이제부터 술타기를 시도하면 단순 음주운전보다 훨씬 무거운 처벌을 받게 됩니다. 음주 측정 거부죄는 음주 상태와 관계없이 강력한 처벌이 내려집니다. 최소 1년 이상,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00만원 이상 2천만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집니다. 이는 혈중알코올 농도 0.2% 이상의 만취운전 징역 2년 이상 다음으로 무거운 형량입니다. 운전면허는 즉시 취소되며 2년간 재취득이 제한됩니다. 단순 음주운전으로 인한 면허 취소 재취득 제한 기간 1년보다 2배나 긴 기간입니다. 이러한 강력한 처벌은 술을 마시고 운전대를 잡는 행위 자체가 얼마나 심각한 범죄인지를 보여주는 명확한 메시지입니다. 음주운전은 나 자신뿐만 아니라 무고한 가족과 이웃의 삶을 파괴하는 행위입니다.